네, 반갑습니다. 옛갤러리입니다. 오늘은 경상남도에 위치한 유형문화재 제96호인 양산 호계리 마애불에 와 있어요. 자, 지금부터 요 마애불 그러니까 전경을 한번 잘 훑어볼게요. 자, 한번 보시죠. 자, 마애불은 도들새김으로 조성된 이 불상은 왼쪽 부분은 양호한 상태이나 오른쪽 부분은 훼손이 심합니다. 불상의 머리에는 머리카락이 굵게 말려져 있으며 상두 모양이 아주 약하게 형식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얼굴 각 부분의 윤곽은 크고 뚜렷한데 지그시 감은 눈과 직선으로 표현된 입모양이 인상적이며 기는 어깨까지 길게 내려와 있습니다. 옷자락은 두 어깨를 타고 내려왔으며 가슴은 성강기, 성녀들이 입은 붉은 빛의 큰 예복을 가렸으나 투박스럽게 표현이 되었습니다. 왼손은 오른쪽 발을 잡고 있는데 다섯 발가락의 표현이 아주 사실적입니다. 그런데 손가락은 역시 너무 길어서 짜임새가 없습니다. 활짝 핀 연꽃 무늬 받침대는 아주 크고 특이한데 다른 곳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것입니다. 광배는 타원에 가까운 거신광을 표현한 흔적이 희미하게 남아있을 뿐이고요. 얼굴의 장엄한 모습 등에는 볼 때 신라시대의 불상으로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. 불상이 조성된 바위 밑에는 10명 정도의 사람이 기거할 수 있는 동굴이 있고 그 속에 온도를 만든 흔적이 있습니다. 이곳 사람